두 분 다 이혼을 바라지 않는다. 지금 남편분은 오히려 아내가 바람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눈치 보고 잘해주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거를 아내분도 아실 거예요. 남편이 치유되길 바란다면 이거 하려고 노력하는 거, 다가서는 거 자체가 용기이니, 아내가 외도하면 남편분들이 왔다 갔다 해요. 과거에 못해줬던 것도 생각이 나고, 뭐 나도 딱히 너한테 잘한 것도 없고 잘못한 것도 있는데 이렇게들 생각을 하세요. 정상 비정상으로 나눠 봤을 때 어떤 경제적인 문제, 성적인 문제 둘 다 이 사람한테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아내가 바람을 폈다, 이거는 아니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고요. 아내들이 바람을 피고 나면 본인이 끝까지 이혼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고 이혼하고 싶지 않다라는 의사표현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문제는 남편이 무엇을 해주든지 간에 이혼을 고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남편들이 화를 내거나 분노를 하거나 공격을 하거나 물어보거나 이걸 못해요. 아무것도 못해요. 다 맞춰주겠죠. 비유 맞춰주고 눈치 보고 이렇게 행동을 하겠죠. 아시다시피 이혼이라는 거는 남편이 원해야지만 할 수 있는 거지, 바람핀 아내가 바란다고 해서 이혼이 되는 문제는 아니에요. 하지만 여기에서 아내가 집을 나가면 어떡하나, 그래서 정말 이 관계가 끝나버리면 어떡하나, 이런 두려움들 때문에 잘해주고 맞춰주고 이러는데 요 단계를 어떻게 조율해야 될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외도한 아내 입장에서는 같이 산다 그랬든 아니면 이혼하자 그랬든 일단은 남편한테서는 마음이 떠난 상태예요. 상간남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 어떻게 끝났는지, 아니면 끝나지 않았는지, 남편이 찾아갔는지에 따라서 모두 달라지지만 상처를 받았다는 거예요. 상처를 받았다는 건 그 사람을 내가 마음에 담고 있었다는 거거든요. 상간자를. 거기에서 상간자하고 안 좋게 헤어졌다면 상처를 받게 되는 거고, 아니면 상간자가 그래 이혼해 라고 얘기를 했다면 그 또한 상처를 받았다는 거죠. 그 사람이 온통이기 때문에 남편을 받아들일 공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남편들이 성관계 하려고 해도 아니면 스킨십 하려고 해도 싫어요. 이게 마음에서 내키지가 않는 거예요. 아무 감정도 없고, 아내들이 여러 가지 조건으로 따지고 봤을 때 이혼은 나는 절대 하고 싶지 않아 라고 해서 맞추는 사람들도 있어요. 깨달은 척하고 느끼는 척하고. 그런데 이게 오래 못 갑니다. 표가 나게 되어 있어요. 남편의 피해의식, 아내의 외도로 인해서 남편이 받게 된 그런 심리적 충격이나 상처나 이런 것들이 나중에는 이게 뭐지? 얘가 바람 폈는데 얘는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더 당당하게 사네? 내가 맞춰줘서 그런가? 그래서 뭔가 잘 못해주자니 또 두려운 거예요. 관계가 끝나버릴까봐. 이거는 두 분이 관계 개선을 최종적으로 한다 하더라도 한 사람의 가치관이 바뀌어야 돼요. 몰랐던 걸 알아야 되는 거고, 알았던 거를 잘못 알았구나라고 인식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분 다 이혼을 바라지 않는다. 뭐 어떤 이유든지 간에 내가 아프고 힘들고 뭐 때문에 어떤 증상이 있는지 그 부분을 배우자가 알 수는 없지만, 하지만 노력이라는 게 있잖아요. 지금 남편분은 오히려 아내가 바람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눈치 보고 잘해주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거를 아내분도 아실 거예요. 지금 아내가 노력하는 거는 나 지금 들어와서 잘 살려고 하고 있잖아 이거일 뿐인 거지 행동에서 나오는 게 하나도 없어요. 웃으려고라도 노력해야 되는 거고, 남편이 그냥 손 잡아주는 거 가만히 계세요. 난 싫은데 옛날처럼 그냥 그대로 뒀으면 좋겠는데 왜 지금 와서 옛날에는 하지도 않던 저런 스킨십을 하려고 하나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참고 하세요. 받아주세요. 남편이 아내가 싫어한다라는 거 느낍니다. 느낌에도 불구하고 창피하고 자존심 상하는데 왜 다가가겠어요? 이유가 있거든요. 거기에는 아내가 지금 살려고 생각을 했고 남편이 치유되길 바란다면 말로만 할 게 아니라 창피하고 자존심 상함에도 불구하고 아내한테 스킨십하고 손잡고 안아주고 이거 하려고 노력하는 거, 다가서는 거 자체가 용기이니 이거를 그냥 받아주셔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지금 아내분은 하나도 안 받아주고 있잖아요. 싫어. 싫은데 왜 그래? 그냥 좀 내버려두면 안 될까? 나중에 조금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건 너무 이기적인 거예요. 최소한의 잘못을 했다고 본인이 느낀다면 싫더라도 받아주세요. 성관계가 싫더라도, 아니면은 그냥 스킨십 하는 게 너무너무 소름 끼치고 싫더라도 그냥 받아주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외도로 무너진 마음 정말 회복될 수 있을까요? 그 질문에 진심으로 답하는 책. 상처 너머 우리가 되찾을 것들.
상담 예약 또는 상담 문의를 희망하시는 분은 아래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